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최순실 2심 첫 심리가 있었는데, 지금 기사는 전부 다 이 손석희 증인 신청으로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최순실 재판이라는 게 이 박 대통령과 맞물려 가지고 굉장히 광범위한데, 1심 재판에서 이른바 사실관계에 대해서 최순실 측의 주장이 전혀 안 받아들여졌습니다. 사실이 이렇게 입증이 됐는데 재판부는 그걸 무시하고 이렇게 1심에서 그대로 20년형을 때렸는데, 그래서 그걸 다시 이제 쟁점이 붙어서 그걸 논쟁을 아마 하겠죠, 이경재 변호사가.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역시 태블릿 PC 조작 문제가 1심 재판에서 막판에 다뤄지다 보니까 국과수에서 검증한 거를 그대로 논쟁을 못하고, 국과수에서 이렇게 분명히 이거는 손석희가 입수해서 다 조작했다, 증거로 채택할 수 없다는 수준의 무결성이 무너졌다고 이렇게 해놨고, 이 PC는 이건 여러 명이 돌렸었다, 이런 정도를 해놨는데 그걸 따져묻지 못한 거예요. 그냥 바로 그냥 결심이 돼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이경재 변호사는 이제 2심 시작하자마자 태블릿 PC 관련된 증인들을 이렇게 신청을 했습니다. 손석희와 심수미 기자, 김필준 기자, 그리고 국과수 실무 담당자, 이 태블릿 PC를 과학적으로 검증한, 그리고 태블릿 PC 개통한 김한수, 그리고 저까지 태블릿 PC 관련 총 6명의 증인을 신청을 했습니다. 이경재 변호사는 최근 특히 태블릿 PC 입수 과정에서 불법에 대한 수사가 다시 시작됐기 때문에 이 김필준 등 기자에 대해서는 반드시 신문한다, 이런 입장을 밝혔고, 검찰은 이거는 공소사실과 무관하다, 공소사실과 무관하기 때문에 태블릿 PC 관련 신문을 할 필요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피했습니다. 근데 거기서 뭐 제 이름을 거론했나 본데, 저는 뭐 솔직히 이 제3자잖아요. 저는 외부에서 태블릿 PC를 조작한 것을 잡아내는 제3자지 거기에 직접 가담하지 않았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저는 뭐 증인 채택을 하지 않아도 뭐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손석희 그리고 국과수연구원 김필주는 무조건 채택을 해야죠. 만약에 태블릿 PC를 증거 채택을 하려면 1심에서는 그냥 넘어가 버렸어요. 이게 채택을 하지 않은 건데 이건 조작이니까 채택 못한다 이런 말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간 겁니다. 그래서 2심 초기에 이거를 정리하겠다. 근데 검찰의 얘기대로 이 태블릿 PC 관련 증인들 필요 없다 그러면은 태블릿 PC는 증거 채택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검찰이 판단을 빨리 내려야 된다고 봅니다. 자신 없으면은 태블릿 PC 증거 채택을 그냥 빼버리고 안 하겠다. 이거 귀찮아서. 자신 없다. 도저히 입증할. 그게 아니면은 이제 손석희, 김한수, 김필주는 반드시 불러내야 되는 거죠. 이 손석희의 입장이 제가 볼 땐 좀 머리가 아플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손석희는 스스로 재판에 나가서 저랑 같이 대질로 한번 하자. 뭐 솔직히 저 안 나가도 돼요. 그냥 손석희만 나오면요. <clears throat> 한 10분 안에 손석희 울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기자들 한 수십 명 앞에서 울면서 무릎 꿇고 살려주세요 만들 자신 있어요. 재판에 나오면. 뭐 당연히 증인 신청 내면은 이경재 변호사, 우종창 기자 뭐 저 이래가지고 뭐 질문을 제가 한 20여 가지를 뽑아 드릴 건데, 그럼 이경재 변호사가 우종창 기자도 다시 질문 받아가지고 김기수 변호사 것도 받아서 추려서 한 질문이 뭐 한 40, 50가지 되지 않겠습니까? 그 중에 제가 이제 손석희한테 반드시 물어봐야 할 거는 어떻게 검찰보다 먼저 개통자 김한수를 알았냐. 이건 SKT한테 뽑았으면은 징역 5년형이 떨어지는 범죄거든요. 통신비밀보호법. 물론 저는 그럴 가능성이 없다고 봅니다. 손석희가 김한수한테 미리 언질 받았을 거다. 즉 이거는 입수 과정이 다 조작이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우연히 가서 주운 게 아니라 미리부터 이거를 받아가지고 김한수한테 정보를 다 들어서 그래서 그렇게 알게 됐을 거다. 나중에 뭐 알리바이는 이렇게 짤 수 있겠어요. 입수를 한 다음에 김한수한테 연락을 해서 같이 좀 했다. 그럼 이제 어쨌든 뭐 입수 과정이 아니더라도 이제 공범이 되는 건데, 글쎄요, 그것도 큰 사건 되죠. 좀 빠져나갈 길은 그 길밖에 없습니다. 입수한 다음에 김한수와 상의해서 했다. 엄청난 사건 되죠. 그 당시 김한수는 청와대 현직에 있었는데 청와대 현직에 있는 자와 손석희가 짜고 태블릿 PC를 조작해냈다.
실제로 이 김한수는 JTBC한테만 이 영상이 찍혔습니다. 김한수는 기자들 모르게 검찰이 배려해서 슬쩍 왔다 갔다 했는데 그 들어오는 영상을 JTBC만 찍었습니다. 그리고 김한수는 원래 홍정도 JTBC 사장의 친구였고 이 유착관계를 밝히기 위해서 이제 김한수를 증인 신청을 한 거죠. 그리고 그거는 손석희한테 먼저 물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물어볼 거는 당연히 김필준하고 손석희한테 태블릿 발견한 그날 그 현장에서 어떻게 최순실 조카 장승호 사진을 갖다 심었냐. 그럼 뭐 국과수 기록이 있으니까 딱 보여주면서 이거 당신들 어떻게 현장에서 심었냐. 우연히 발견했다면서. 이런 정도. 그리고 22일 날 왜 사진 폴더를 다 삭제했냐 너희는. <clears throat> 이런 정도 이제 묻기 시작하면은 뭐 손석희가 어떻게 답을 하겠습니까? 그냥 어버버버 하다가 뭐 울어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과연 이제 손석희가 증인으로 나오냐 안 나오냐 이런 논쟁들이 좀 있는데, 저는 재판부가 태블릿 PC를 증거 배척을 하지 않는 이상은 손석희를 증인 신청을 할 거라고 봅니다. 그거 안 해줄 이유 있어요? 재판부가 뭐 조작에 가담했습니까? 나와서 검찰군이 손석희 너희들이 이제 설명해라. 뭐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러면은 손석희가 만약 증인으로 나가지 않는다면은 당연히 변호사 쪽에서는 강제구인장 발부를 요구하겠죠. 그래서 손석희, 너 JTBC에서 그대로 있어라. 이 경찰 보내가지고 강제구인 하겠다. 그래서 그런 사태까지 가게 되는데, 과연 손석희가 재판에 나와서, 뭐 제가 볼 땐 재판 나오면은 상당 부분의 조작에 대해서는 입증이 될 것 같은데 그 상황을 감당할 수 있겠나, 손석희가. 이게 무서우면은 어디 유학을 가지 않을까. 재판부가 증인 신청 들어가기 전에 그냥 갑자기 더 많은 공부를 하기 위해서 어디 뭐 베이징이나 이런 데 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 손석희 찬양 여론조작 부대가 나와서 나이 60 넘어서도 확구열을 잃지 않는 정도를 걷는 언론인, 뭐 이런 식으로 판짜지 않겠냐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나오면은 이건 뭐 대책이 없어요. 손석희 나오면요. 지금까지 우리가 태블릿 조작을 밝혀내는 데 있어가지고 손석희가 떠들어댔기 때문에 잡은 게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우리가 못 잡을 것들을 손석희가 주절주절대고 고소장에다가 막 적다가 사실상 조작들이 다 밝혀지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손석희가 재판에 나와서 특히 이미 JTBC는 이제 인정을 했는데 최순실이 최소한 태블릿 PC로 연설문을 고쳤다, 그런 보도를 한 적이 없다고 지금 거짓말합니다. 손석희가 대놓고 최순실이 태블릿 PC를 들고 다니면서 연설문을 고치고 다녔다 이렇게 해놓고서 이제 와서는 그런 보도를 한 적이 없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손석희가 나와서 저와 우종창 기자, 김기수 변호사가 만든 50여 가지 이상의 질문을 피해갈 수가 없죠. 그리고 제가 자꾸 경고하듯이 손석희 뒤에 배후 세력이 이 꼴을 그대로 보고 있겠냐 이거죠. 아, 진짜 어디 없애버리는 수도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마 그쪽과 상의하면은 중국으로 유학을 보내지 않겠냐. 미국으로 가게 되면 또 잡혀오는 수가 있기 때문에 중국이 더 안전하죠. 그래서 지금 이 기자들이 이렇게 기사를 쓰는데 이 법조부 기자들한테 전부 다 우리가 손석희의 저주책을 보내드렸거든요. 이거를 지금 좀 관심을 갖고 우리는 지금 미디어워치는 4월 20일에 이 국과수 보고서 이후 상황을 다 정리한 손석희의 저주 후속편 손석희의 조작을 출판을 합니다. 그리고 손석희의 조작 출판은 출판 기념회를 JTBC 앞에서 할 겁니다. JTBC 앞에서 돼지머리 바베큐 갖다 놓고 무대 꾸며서 밴드 부르고 한 오후 5시 정도에 해서 6시에 이 돼지 바베큐 만찬까지 이어지는 4월 안에 이 상당히 큰 균열을 날 것 같거든요. 이 손석희 건은. 그리고 오늘 도대체 JTBC는 뭘로 보도하려나 모르겠어요. 저는 뭐 오늘 성명서를 발표했는데 JTBC 손석희 증인 신청 뭐 답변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오늘? 안 나가겠다 그러든지 포기한다 그러든지. 그래서 뭐 손석희는 어쨌든 거짓 탄핵의 이 거대한 벽에 지금으로서는 유일한 구멍이에요. 거기가 지금 뚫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탄핵 세력도 이 정도 상황이 계속 이제 이어지면 뭐 손석희를 더 이상 지켜주지 못할 겁니다. 검찰부터 중앙일보까지 어디서 어떻게 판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이 상황들을 우리 미디어 지독자들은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